하나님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다음 주일은 창립 감사 예배로 드립니다. 다음 주 이 부 예배 후에 시무장로 은퇴 감사 예배가 있습니다. 시월 이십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직분자 선출을 위한 특별 새벽 기도가 있습니다. 십일월 삼일 시무장로 다섯 명, 안수집사 열 명, 권사 열 명 선출을 위한 공동의회가 있습니다. 일, 이 부 예배 후 공동의회 시 투표가 있습니다. 연합찬양대가 성탄절에 크리스마스 오라토리오를 찬양하여 하나님께 영광 드리려 합니다. 함께 찬양드릴 대원을 모집합니다. 할렐루야 나잇을 위한 캔디 도네이션과 봉사자 지원을 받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예산위원분들이 임명되셨습니다. 시월 이십삼일 수요 예배 후에 정기 재직회가 있습니다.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한 예배 되십시오.